여기가 유명한 공연장을 만든 서점이에요. 한번 이제 입구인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우와, 완전히 옛날에 오페라. 화장실?
아니요.
응.
화장실 저긴데.
어제? 아, 저기? 아니, 나 혜인이 따라가는데. 화장실? 왜? 이제 2층에 올라왔어요. 여기가, 우와, 멋있다. 혜인아, 너무 멋있다. 이거 봐. 혜인아, 한번 보자, 우리. 아, 찍는 거야?
네.
우리도 하나 찍어줘요, 형부. 아, 사진 찍으러.
사진 찍으러 올라왔어요.
아, 잠깐만.
저희도?
우리도 하나 찍어주세요. 아, 멋있다. 이거 봐.
대단하네요.
진짜 할 말을 잃었어. 할 말을 잃었어. 스마일. 야, 혜인아, 이거 완전 더.
저 더 위에 갈게. 다 가서 찍을게요.
우리 위에 올라갈게. 가서 찍을게.
몇 분이에요?
어.
몇 분?